유하. 오늘 예 컨텐츠죠. 새로운 컨텐츠 계양산에 올라가서 러브버그 흔적 찾기. 오늘 게스트 구왕왕호 형님 만나기로 했고요. 원래 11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10시 반 좀 안 됐죠? 좀 늦는다고 하셔가지고 11시 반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차가 막힌다고 하셔가지고 예 떨리네요. 처음 만나는 예 구독자 시간만 돌릴 수 있다면 예 지송 예. <laughs> 그를 만나러 갑니다. 지금 택시 불렀거든요. 택시 오면 야무지게 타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도착했고요. 그를 만나기 10분 전? 5분 전? 자, 드디어 왕후님이 오셨어요. 전화 왔거든요. 큰일 났습니다. 이제 만나야 돼요. 좋댔어요. 무섭습니다. 예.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어떻게 <laughs> 여기까지 오셨어요.
그래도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실물로 보네. 뭐야, 앞에 찍었어요?
예, 앞에 좀 찍었습니다. 이게 지도가 이게 지금 우리가 여기 있거든요.
응.
일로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이 초록색 따라서
가서 네. 그러면은 여기 초록색 따라서 팔각정.
이렇게 올라가는 건지 팔각정까지. 이렇게.
킬로미터인데 여기다 딱 가다가 또 보고 또 오면 돼.
아, 어떻게?
자꾸 이거 밑에를 찍어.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아, 홍삼.
먹고
아, 새해는 좀 줄이셔야죠, 담배. <laughs> 예.
줄여야죠.
아, 형님 추진력이 대단하십니다.
아, 그래도
아, 저는 진짜 <laughs> 아, 상상도 못했는데.
아니야, 나도 아까 9시 반에
예.
막! <laughs> 일어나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건가 보다.
아, 여긴가?
아, 잠깐만. 벌써 숨차네.
그래요? 아, 벌써 힘든데. 아,
아,
어제도 술 한잔 하신 거 아니에요?
응. 무슨 맛이지?
아,
아니, 그 친구들 중에 처음 보는 건가? 처음 만난 건가?
그렇죠.
아,
처음이죠.
하긴.
아직 아무도 안 봤어요.
마우스는 그럼 송장까지 찍어놓고서는 불화했던 거야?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별별 놈 하네.
그럴 줄 알았는데. 아, 그래도 살면서 산 오른 적이 거의 없는데.
어. 가다가 회사에서 자주 가다가 이제 나이가 그 맨날 등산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제 정년 끝나고 그만두고 하니까
예. 예. 아,
이제 등산 할 생각 안 하지. 가면 맨날 너무 힘들어.
거의 정년은 보장이에요? 정년까지?
정년 부장이긴 한데 정년까지 채우는 게 힘들어.
아, 그래도 아직 많이 남으신 거 아니에요?
난 좀 빨리 이 부장, 그러니까 책임 매니저라고 하는데 부장을 다는 거라서 좀 많이 남긴 했는데 그래도 항상 준비는 해야 돼.
네. 아, 역시. 아, 힘들다.
이거 러브 뭐 못 찾겠는데?
그래요. 아, 아, 자, 쉬었다 가시죠. 거기서.
괜찮아? 안전지가 조금 좁네.
아, 됐습니다. 아이고, 예.
물 줄까?
아, 됐어. 아, 됐어. 아이고.
한 5km 걸은 것 같은데?
아, 슬슬 또 가볼까요? 아, 멘트를 많이 생각해 왔었는데 <laughs> 힘드니까 또.
내가 저 앞에 갈게. 앞에 갈수록 천천히 가.
알겠습니다. 아, 경치는 매우 좋습니다. 지금 제 체력이 문제지.
지금 왕호 형님이 앞장서 계십니다. 어씨, 얼마 안 걸었는데. 자, 김하산 등반 15분째 체력 회복이 안 됩니다. 더 이상 못 올라가겠어요. 체력이 한계가 왔습니다. 몸이 말을 안 듣고 입에서 피맛이 나기 시작했어요. 지금 왕호 형님 먼저 올라가셨는데 지금 하산하자고 제가 전화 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Fucking GG. 정상이다. 씨. 드디어 자, 여러분들 계양산 정상에 왔습니다. 예. 이야, 는 구라고요. 예, 15분 걸었고요. 체력이 한계가 왔습니다. 예. 이제 근 10년간 등산 없습니다. 아, 경치는 좋네. 아, 평소에 운동을 안 하니까 이 정도 올라와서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아, 씨.
진짜 우리 맛보기도 아닌데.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어.
잠깐 그냥. 아, 또 내려오는 금방이네.
아, 근데 이 정도는 몰랐는데? 아, 나 그래도 이게 등산화까지 신고 왔는데, <laughs> 진짜.
오늘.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저도 제가 이럴 줄 몰랐어요. 면목이 없습니다, 형님. 아. 아니, 계양산 아까 보니까 370m 뭐 그래가지고 할만 하겠는데? 그리고 구간마다 뭐 0.7km 뭐 이래가지고.
됐어요. 좆됐어요. 샤갈. 아, 음식점에서의 오디오가 다 날라갔습니다. 분들 된 거예요. 뭐 하는 얘기, 뭐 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 이런 얘기 또 많이 해주셨거든요. 예, 저도 뭐 얘기 많이 하고 얘기 듣기도 하고 너무 좋은 시간 잘 보냈습니다. 오디오가 날라가서 예, 아깝네요. 야갈.
이번 콘텐츠 계양산에서 러브버그 흔적 찾기. 예, 흔적, 저의 체력 이슈로 인해 흔적은 예, 못 찾았어요. 그렇지만 예, 멍구 형님과 또 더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가지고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아산이의 브이로그 한번 찍어봤고요. 자, 이번에 찍으면서 또 느낀 점, 예, 쉽지 않았다. 자, 일단 지금 녹화하면서 느낀 점, 예, 마이크 수음이 너무 안 좋다. 예, 열받고요. 아, 쉽지 않네요. 예, 제가 체력 이슈로 인해서 재밌는 그림이 많이 안 나왔어요. 정상 올라가가지고 러브버그 흔적 찾기 막 땅 파고 좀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예. <laughs> 정상은커녕 입구까지밖에 못 올라갔다. 1년간 배그 생활하면서 예, 몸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도망간 거예요. 예, 다들 운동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